고대 이집트의 피라미드는 단순한 무덤이 아니었습니다. 이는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건축공학의 정점이죠. 수백만 톤의 돌을 정교하게 다듬고 쌓아 올린 이 거대한 구조물은 당시 이집트인들의 뛰어난 조직력과 수학적 지식, 그리고 상상을 초월하는 노동력을 집대성한 결과물입니다. 건축가로서 저는 이 거대한 돌덩이 하나하나에 새겨진 고대인들의 집념과 지혜를 읽어냅니다.
나일강변을 따라 펼쳐진 신전들은 고대 이집트 문명의 영적인 중심지이자 건축 예술의 극치를 보여줍니다. 카르낙이나 룩소르 신전처럼 거대한 열주들은 하늘을 찌를 듯 솟아있고 벽면에는 신화와 역사를 새긴 상형 문자와 부조들이 가득합니다. 이 거대한 공간은 단순한 예배 장소가 아닌 우주와 인간, 신의 관계를 해석하는 건축 언어 그 자체였습니다. 저는 이 돌기둥 하나하나에서 고대 이집트인들이 추구했던 질서와 영원성을 봅니다.
고대 이집트의 도시 계획은 나일강의 선물 위에 피어났습니다. 매년 범람하는 나일강의 특성을 이해하고 이를 관개 시스템과 농업, 운송에 활용하는 지혜가 도시 구조에 그대로 녹아 있습니다. 주거 공간, 공공시설, 작업장 등이 강변을 따라 기능적으로 배치되었으며 이는 자연과의 조화를 최우선으로 했던 고대 이집트인들의 삶의 방식을 보여줍니다. 강물 위에 떠있는 배들과 강변의 풍요로운 농경지, 그리고 그 너머의 정갈한 도시 풍경은 그들의 실용적인 건축 미학을 증명합니다.
오벨리스크와 거대한 석상은 고대 이집트의 건축 기술이 도달한 정점을 상징합니다. 수백 톤에 달하는 이 거대한 돌덩이들을 채석장에서부터 수백 킬로미터 떨어진 건설 현장까지 운반하고 다시 수직으로 세우는 과정은 현대 공학으로도 경탄할 만한 위업입니다. 이들은 복잡한 기계장치 없이 오직 인력과 지렛대, 경사로, 그리고 나일강의 수위를 이용해 불가능해 보이는 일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이는 고대 이집트인들의 뛰어난 문제 해결 능력과 협동 정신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왕가의 계곡에 숨겨진 지하 무덤들은 단순한 안식처를 넘어섭니다. 이들은 암반을 뚫어 만들어진 복잡한 미로와도 같은 건축물입니다. 각 방과 복도는 정교한 상형 문자와 벽화로 장식되어 있으며, 이는 영원한 삶을 염원했던 고대 이집트인들의 깊은 믿음과 뛰어난 예술적 감각을 보여줍니다. 이 숨겨진 공간의 설계는 죽은 자의 영혼이 평안히 다음 세계로 갈 수 있도록 치밀하게 계산된 건축적 배려의 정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이야기가 기대되신다면 화면을 두 번 터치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